자, 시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키티 챕터3인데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엔 플레이어 모드예요. 오, 키티. 저 있네요. 뭐야? 오, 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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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지금 전투하는 거야? 오, 힘든 싸움. <laughs> 제가 발차버렸어요.
우리 안에 가서 놀자.
오, 지금 쟤만 두고 가는 것 같은데.
페파와 친구들을 여기서 나가게 해줘야 해.
그리고 TV를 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핑키를 구출해야 해. 가자! 일단 왔어요. 오, 깜짝아! 아니, 플레이어 못는데 시작하자마자 키티가 저기 있네. 뭐야 이거. 이거 라이터인데? 오, 키티다! 오지마, 키티야. 잠깐만. 쟤를 쫓고 있는데? 잠깐만. 이거 찾았어요, 저. 그 탈출문 따는 거. 따는데 뭐 있을 거예요. 뭐야 이거. 오지 않겠지? 여기 뭐가 필요하지? 어! 이거, 열렸어요. 혹시 모르니까 일단 가지고 있자. 나무 판자를 일단 여기다가 끼워주고요. 여긴 뭘까? 뭐야, 문이 열려있는데요? 모르겠고요. 뭐야, 이 친구 연료되고 있다. 근데 여기 수영장이 있고, 오, 진짜 여기 감옥이 있네. 그래도. 친구야! 친구야! 나 따라와봐. 아, 진짜 안 따라오네. 이게 뭐 안 켜져 있나봐요. 기름 필요한데? 아, 친구가 지금 저 안 따라오고 있거든요. 아, 저기 있는데. 어떡하지?
만약 죽으면 제가 한번 얻어볼게요. 여기가 쟤네들이 문 닫혀서 갇힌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말이죠. 여긴 빨간색 열쇠 필요할 것 같고, 위에는 파란색 열쇠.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키티 있어요. 메롱, 나 잡아봐라. 나 지금 여기 있지. 여기 뭐 필요하나? 오, 여기. 잠깐만. 드디어. 열어. 이거 일단 아낄게요. 이건 뭐야? 집을 수가 있나봐요. 잠깐만. 저기 열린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파란색 열쇠. 저 봤어요. 저기, 저기. 저기 보이시죠? 뭐야? 잠깐만. 저거 미스터 P인데? 감자 아저씨 라고 하더라고요. 올라가서 한번 열어볼게요. 뭐가 있는지 알 것 같지는 않은데. 뭐야 이거? 뭐. 진짜 위험했다. 올라가서 재빨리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얘 뭔진 모르겠는데 뭐가 필요하다는 거야? 저기서 뭐 하는 걸까? 이거를 끼우면? 폭죽이다! 로켓이에요, 이거. 여기다가 하는 걸까? 설마? 맞네. 좋아. 한 개만 끼우면 되는데 지금 친구가 갇혀있거든요. 제가 한번 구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나와! 훗. 단서를 일단 더 찾아야 돼요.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파란키 했고. 설마 뭐 그런 거 이용해가지고 만드는 것 같은데? 안으로! 진짜 위험해. 아, 잠깐만. 아, 나 기름이 없네. 어떡하냐? 나 이거 있어. 물이 없어졌다. 아, 아까 그 친구가 했나봐요.
아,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지금 문제는 친구가 빠루라를 쓰지 않았던 게 문제일 수도 있어요. 잠깐만. 열렸나 보다. 이거 하면? 빨간 폭죽. 이거, 왜 어디가, 어디가? 왜 어디가? 잠깐만, 문이 열린 것 같은데? 잠깐만, 친구들이 있어요. 얘들아! 오, 다행이야. 빨리빨리 안으로. 열쇠를 짚고 올라가. 깜짝아! 와, 진짜 위험했다. 키티를 따로 시선을 끌어야 돼요. 왜냐면 지금 열쇠를 열어야 되는데 키티가 저기서 열 수가 없거든요. 아, 맞다. 친구를 구출할 수 있지. 내가 이게 있다는 말씀이죠. 아, 그거 잊었네. 얘들아, 키티 시선 끌어줘. 문제가 일단 구출해. 오케이. 따로 갔죠? 근데 좋아! 이걸 얻고 가자! 오, 안 돼. TV가 켜질 않아.
거기 멈춰!
야! 오, 잠깐만. 지금 제가 점프하고 있어요. 역시 G란. 오, 역시 G가 제일 빨라. 오, 지금 미스터 P 놀이공원으로 가는 것 같은데?
대장님, 제가 무언가 발견했습니다.
그래? 어디 한번 볼까? 오, 키티에 나오는 핑키군. 핑키를 어서 거기로 옮기면 된다.
뭐야, 사라졌어.
나머지들도 내게 전달해주도록.